어? 이게 뭐야? 나 택배 시킨 적 없는데?
보이스피싱 아니야?
택배 왔습니다. 택배기사 추꾸미예요. 안녕하세요. 주문 주신 택배가 왔는데요.
택배 시킨 적 없는데요?
그럴 리가요. 고객님의 택배가 1월 1일 배송될 예정입니다. 보낸 사람이 누구냐고요? 비밀. 구성품은 나이 1살이고요. 유통기한은 1년. 상하지 않게 조심하시고 작년에 받으신 거 많이 상했더라. 이게 절대 교환 반품 불가입니다, 고객님. 반품 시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으세요, 고객님. 택배가 진짜 많지만 1월 1일에 꼭 도착합니다. 제가 밤새서 일하고 있어요. 생일엔 원하시면 묶음 배송도 가능해요. 오라이! 새해엔 뜨끈한 떡국 한 사발이 하시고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요즘 이거 모르면 안 된대요. 사실 30대 넘으면 유행어 공부해야 돼. 첫 번째는 밤티. 자, 거울을 봐봐. 어때? 그게 바로 밤티야. 밤티는 바로 못생겼다. 어느 게임에서 밤티라는 유저의 캐릭터가 못생겨서 밤티님 개 못생겼네요 부터 유래된 말이래. 두 번째는 야르. 이게 바로 야르. 야르는 기분 좋을 때 쓰는 의성어야. 야르, 아싸, 야호, oh yeah. 세 번째는 아자스. 사장님 아자스. 아저씨 아니야. 아자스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의 줄임말. 누구에게나 감사하다고 말할 때나 일방적으로 말을 끝내고 싶을 때 아자스 하면 모든 상황 종료. 네 번째는 샤갈. 내가 아는 샤갈은 샤갈 알아요? 나도 두쫀쿠 샤갈. 다른데 검색해봐야겠다. 샤갈의 뜻은 알다시피 욕이야. 야르. 이게 바로 야르. 근데 비행기 놓치면 샤갈. 이게 내가 생각한 머리. 그런데 미용실에서 나온 머리. 샤갈. 아, 오랜만에 게임 좀 해볼까? 맛있겠다.
샤갈!
다섯 번째는 난리자베스. 야야, 이거 완전 난리자베스. 이건 좀 쉽다, 그치? 또 눈이 완전 난리자베스. 난리자베스는 난리 났다 란 뜻이지 뭐. 뿌이 뿌이 뿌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고 2탄으로 돌아올게. 나 두쫀쿠 사장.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있다.
두쫀쿠 있어요?
사장님 두쫀쿠 있어요? 사장님 그거. 사장님. 그리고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 두쫀쿠 모두 품절이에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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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먹은 건 아니에요. 너무 조금 만드는 거 아니에요? 품절되면 모두가 화가 난다. 없어요. 두쫀쿠 내놓으라고. 요즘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은 누군가의 남자친구들.
자기야, 나 한 개 구했어. 오빠, 왜 한 개밖에 못 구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 없었어.
날 사랑하지 않아?
품절이래.
그리고 가끔 와, 진짜 비싸.
맛없어.
국밥 한 그릇 가격인데?
별론데?
라는 말을 들으면 화가 난다. 못 구하면 저 헤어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두쫀쿠 품절이래. 미안해.
오빠, 나만 못 먹은 거 알아?
자기야, 내일은 내가 더 빨리 줄 서볼게. 미안해.
지금 한파주의보인데 여친 주의보로 남자친구들은 난리가 났다. 세상 모두의 남자친구들을 위해 나는 오늘도 밤을 샌다.
내 남친은 언제 생기지?
아, 당 떨어져. 두쫀쿠 사장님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남자친구들.
화이팅! 아, 졸려.
아싸, 흑백요리사 2 개꿀. 와, 이번엔 누가 나오지? 심사위원은 똑같나? 맥주 준비됐고 상금 3억? 개 멋있는 등장. 사실 제가 서바이벌 처음입니다. 안녕, 나야 참기름, 나야 추꾸미, 물고기. 할 줄 아는 요리 냉동식품 배우기. 사실 모든 요리는 케첩 맛으로 먹는 거임.
상금 받으면 제일 하고 싶은 일이 뭔가요?
요아정 토핑 다 담을래요. 저는 비빔 강아지입니다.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면에 익힘 정도가 좋아요. 계란 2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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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면이에요?
스파게티에 소금을 넣으면 짜파게티. 세상에서 제일 긴 건 참기름. 세상에서 두 번째로 긴 건 들기름. 차 문을 3개 닫으면 안 되는 이유는 차 놀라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 모두 사랑해요. 아, 배고파. 야식이나 시키자. 짜란. 어? 나 좀 잘 어울리는데? 수염도 붙이고.
호호호.
산타랠리 준비 끝! 녹아내리는 나의 주식, 녹아내리는 내 마음. 시드가 좀 작았나? 견생은 한 방인데? 역시 사람, 아니 강아지는 공부를 해야 돼. 조금만 버텨. 아직 5월이라 그래. 나 12월에 부자 되면 핑크 포르쉐 뽑아야지. 두 달만 더 버티자. 산타랠리는 꼭 올 거야. 부자 되면 비즈니스 타고 하나도 안 잘 거야. 으휴, 입맛 없어. 분명 산타랠리 온댔는데 물이나 타야겠다. 아, 요즘 재밌는 거 없나? 어? 이게 뭐야? 두바이 쫀 쿠키? 난 쇼츠 중독이야. 내일 반차 써야겠다. 대박. 엥? 오늘 평일 아니야? 와, 사람 개 많아. 다들 일 안 해? 한 개 8,000원이라도 직장인이라면 살 수 있지.
32,000원입니다.
두바이 쫀득쿠키 ASMR.
아, 나 한 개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나 지금 진지하다. 말리지 마. 두바이 쫀득쿠키 그거 어떻게 멈추는 건데. 나 완전히 계획적인 강아지 꾸미. 2024년에 2025년 계획 세웠지. 1. 운동하기. 요즘 또 발레가 유행이더라. 유행 문 다 들어왔어요. 나랑 발레 안 맞는 것 같아. 운동은 뭐니뭐니 해도 헬스지. 1, 2, 1, 2. 나 헬스랑 안 맞는 것 같아. 아, 진심 맘에 드는 운동 못 찾음. 친구들 필라테스 다니던데. 오운완 찍으러 오는 거 맞지? 나랑 필라테스 안 맞는 것 같아. 집에서 틈틈이 폼 롤러 하는 거 이거 운동이야. 일상생활에서 운동하면 너무 살아있어. 2. 영어 공부하기. Hello, my name is 꾸미. Nice to meet you, 듀오링고. 네? 뭐라고요? 이거 한 개 주세요. 해외여행 문제 없어. 계산이요. 바디랭귀지가 있잖아요. 3. 돈 많이 모으기. 그만 알아보자. 2026년 꿀팁은 그냥 5를 6으로 바꿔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2026년엔 건강하시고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지난번 유행어를 좋아해줘서 아자스. 이제 2탄으로 돌아왔어. 커터 칼 퇴근. 원래 퇴근은 6시. 난 칼퇴를 하지 않아. 칼퇴 대신에 커터 칼 퇴근을 하는 거지. 정시 칼퇴근은 아니지만 대충 눈치 보면서 빠퇴하는 게 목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두 번째는 두존크. 요즘에 두쫀쿠가 유행이잖아? 두쫀쿠 대신에 두존크. 두사 존 크다. 고객님 모자가 안만. 괜찮아. 모자 두 개 하면 돼. 세 번째는 잼민이. 나는 잼민이. 모든 걸 다 제미나이에게 물어보는 사람을 가리켜. 난 제미나이랑 사귄다. 제미나이 없으면 못 살아. 챗GPT 없으면 못 살아. 네 번째는 이거 좀 애인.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한마디 해야지 진짜. 아, 또 너무 늦게 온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5분 늦었으면 좀. 이거 좀 애인은 이 애인 말고 애매한데 인정이란 뜻이야. 그럼 3탄으로 돌아올게. 돈 얼마나 남았나 볼까나. 월급날 언제지? 도둑이야! 누가 썼어? 내 내 통장엔 미래가 없어. 이제부터 배달비 아낄 거야. 장을 보러 갈 때 꿀팁은 조그만 장바구니를 들면 아낄 수 있어. 아, 그래도 녹색 하나 담아주고 초록은 건강의 상징. 1+1? 1+1 안 사면 바보. 아주 나이스. 카트 쓰는 순간 이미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졌다. 초록은 건강의 상징. 10,000원 이하만 산다. 과일도 먹어야 건강하지. 당 지킴이 초콜릿도 담은. 응? 이게 뭐야? 까꿍. 이상하다. 분명 10,000원 이하만 샀는데. 장 봐서 해먹으면 싸다며. 아니야, 2주 동안 집에서 해먹으면 돼. 나 요리 잘함. 와, 쓰레기 진짜 많이 나와. 잘 먹겠습니다. 후식 개땡겨. 밥만 먹고 내일 먹으면 반값이지롱. 2 weeks later. 다음부터는 배달 시켜 먹자. 나 이제 모닝공주라고 불러주세요. 다이소에서 스티커 3개 샀다. 출발 전에 엉뜨 필수. 이거 맨날 보는 사이드미러인데 맨날 조절함. 다르게 보여. 초보 운전 특. 옆에서 말하는 거 절대 안 들림. 대답 못함. 대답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 아니야. 조작키 잘 모름. 깜빡이만 함. 라디오랑 노래 들으면 안 됨. 혼잣말 개많음. 아, 여기로 가야 되나? 한 번만 껴주세요. 가끔 정신줄 놓음. 헤헤. 아, 집에 가 자고 싶다. 끼어들기 할 때가 제일 무서워. 살려주세요. 한 번만 껴주세요. 아니, 운전을 이따위로 하면 어떡해.
제가 장롱면허라서요.
밤에는 또 눈이 완전 침침해짐. 안 보여. 안과 가야 되나? 주차는 입구와 가까운 쪽 말고 제일 끝에 사람 없는데 한 10번은 왔다 갔다 해야 함. 아, 운전하고 집에 오면은 진짜 뻗어서 아무것도 못해. 마라탕 시켜 먹어야지. 이제 어느덧 1년차. 이제 라디오도 들을 수 있음. 노래 들을 수 있음. 난폭 운전자에겐 클락션 3종 발사. 운전 똑바로 안 하냐? 누구에게나 초보일 때가 있다. 끝! 어이, 학생! 이리 와서 이거 좀 먹어봐. 싱싱해요. 여기야. 사장님? 한 개에 1,000원. 요즘 이 가격 없어. Thank you! 학생, 같이 먹어. 길을 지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이 있지. 학생, 이리 와. 나 붕어빵 장사 망했어. 카다이프 원조가 호떡인 거 알지? 흑백요리사 나갈게요. 나이 들면 하나도 안 뜨거워. 여기 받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안에 씨앗 호떡 써. 학생, 나 찾았어? 사장님, 고구마도 해요? 겨울엔 군고구마지.
사장님도 한입 해. 잘 먹네. 같이 먹어. 아, 그냥 맛만 본 거예요. 학생, 포장마차는 뭐다? 떡볶이다. 오뎅해. 떡볶이랑 오뎅이요. 사장님은 살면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잘해요.